냉장고에 어묵이 있으면 지금 소스에 굴려주세요. 깜짝 놀랄 일이 벌어집니다. 불 사용은 최소한, 요리 시간 십 분이면 새콤매콤 달콤한 밥도둑이 완성되거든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묵조림은 이제 그만하고요. 무침으로 만들어 볼게요. 새콤달콤 매콤 이 녀석이 밥도둑이랍니다. 재료는 사각어묵 이백 그램, 홍고추 한 개, 쪽파 세 뿌리, 고추장 한 스푼, 고추청 한 스푼, 진간장 반 스푼, 참기름 한 스푼, 발효식초 조금을 한 곳에 모아두었습니다. 다진 마늘 한 스푼, 통깨 한 스푼, 냄비, 믹싱볼, 조리, 비닐장갑, 도마, 칼, 스푼을 준비합니다. 먼저 냄비에 적당량의 물을 붓고 끓여줍니다. 물이 끓으면 어묵을 넣고 살짝 끓여줍니다. 데쳐진 어묵을 조리로 건져 물기를 빼서 준비해서 둡니다. 홍고추를 길쭉한 모양으로 예쁘게 썰어줍니다. 쪽파도 적당한 길이로 썰어서 준비해 놓고요. 이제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 믹싱볼에 진간장, 식초, 고추청, 참기름을 혼합한 것을 넣고 다진 마늘도 넣고요. 고추장도 넣어줍니다. 이렇게 혼합한 재료를 골고루 섞어줍니다. 완성된 소스에 데쳐준 어묵을 넣어서 굴려줍니다.
준비해둔 홍고추와 쪽파도 함께 넣어서 살살 버무려 줍니다. 보기만 해도 군침이 사르르 어묵무침이 완성되었습니다. 맛을 봐야겠지요? 흠, 새콤달콤 매콤 어묵무침이 일품입니다. 이거 하나만 있어도 밥 한 그릇 뚝딱입니다. 고소함을 더해주는 참깨도 넣어주겠습니다. 이제 예쁘게 담아서 보기 좋게 통깨를 살짝 뿌려줄게요. 오늘은 상큼한 어묵무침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어묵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대부분 음식들을 오랫동안 졸이고 볶고 하는 음식들을 고집해 왔는데 늘 바쁘게 살다 보면 이렇게 초간단 요리가 좋은 점이 많습니다. 어묵뿐만 아니라 육류 생선이 아니라면 대부분 가능하지요. 오늘은 어묵무침을 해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발효비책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